여러분, 그거 아세요? 사랑의 불시착 다들 보셨죠? 문재인 대통령도 아시죠? 이 둘이 공통점이 있는데 그게 뭘까요? 바로 작년에 국가보안법 위반으로 보수단체들에게 고발을 당했다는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북한과 비슷한 이야기를 한다고 처벌을 받는다면 나는 돈보다 사람이 중요한 사회가 좋다라고 하면 국가보안법으로 처벌을 해야 될까요? 그래서 알아보겠습니다. 오늘의 주제는 바로 국가보안법. 북에서 주장하는 내용을 알지도 못하게 하고서 북한의 주장과 비슷한 이야기를 하거나 비슷한 생각을 했다는 이유로 술 취한 사람들의 신세 한탄까지도 처벌하는 악법 중의 악법, 73년간이나 우리 사회를 지배해온 헌법 위의 법, 국가보안법입니다. 자, 그럼 먼저 국가보안법에 대해서 알아보려고 하는데요. 국가보안법 제정 당시의 상황과 제정 이유를 보면 이 법의 성격이 가장 뚜렷하게 드러납니다. 다들 아시다시피 1945년 8월 15일은 광복일이죠. 36년간 일제로부터 엄청난 핍박을 받고 드디어 해방이 되었어요. 해방되면 여러분 어떻겠어요? 우리 선조들은 어떤 나라를 만들고 싶었겠어요? 사람을 신분으로 등급 매긴 봉건제, 조선인을 2등 국민 취급하던 식민잔재 모두 청산하고 싶지 않았을까요? 사람을 차별하고 억압하는 제도들 모두 없애고 지위고하 없이 누구나 평등하게 대우받고 일한 만큼 살 수 있는 그런 나라, 외세든 내부의 권력자든 누구로부터도 자유로운 민주적인 나라를 만드는 게 목표 아니었을까요? 그런데 여기서 이승만이 나타납니다. 이승만은 남한만의 단독 정부를 세우자고 하죠. 남한만의 총선거를 하자고도 하고요. 그리고 반공을 국시로 내걸겠다고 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전국적으로 분단 상황을 고착화할 수 있다는 우려로 남한 단독 선거 반대하는 움직임이 매우 강하게 일어납니다. 제주도에서도 통일정부 수립을 요구하는 시위가 있었어요. 몇 년 전에 이효리도 언급했었던 제주 4.3 항쟁이에요. 제주도는 풍경도 좋지만 아픈 역사를 가진 곳이라고 했었던 당시 이승만 정부는 남한 단독 선거를 반대한다는 이유로 평범한 제주도민들을 사살하고 진압하게 되죠. 그런데 여수 순천 지역에 있던 우리 군인들은 이 제주도민을 진압하라는 명령을 거부하고 역시 항쟁을 일으켰어요. 이게 바로 여순 사건입니다. 이 상황을 지금으로 보자면 이런 거예요. 2016년 겨울에 박근혜 퇴진을 외치며 전국적으로 촛불 시위가 있었죠. 광화문 앞에 100만 명이 모여서 매주 촛불을 들었어요. 그래서 어떻게 됐어요? 2017년에 헌정사상 최초로 현직 대통령인 박근혜가 탄핵이 되었어요. 촛불 시위로 박근혜를 끌어내린 거예요. 좀 더 예전의 이야기를 해보자면 2008년도에는 광우병 쇠고기 반대 촛불 집회, 그리고 더 거슬러 올라가면 2002년도에 효순이, 미선이 촛불이 있었죠. 1945년부터 48년의 정국도 그렇게 평범한 사람들이 잘못된 정치에 저항하는 상황이었던 거예요. 결국 이승만은 남한만의 단독 정부를 세웠습니다. 대통령이 되고서 가장 싫었던 사람들이 누굴까요? 여순사건, 제주 4.3 항쟁처럼 자기에게 반기를 들었던 사람들 아닐까요? 자신의 정치적 반대자를 좌익 세력이라고 몰아붙이면서 이들을 탄압하기 위해서 법을 만들게 되죠. 그렇게 해서 탄생한 것이 국가보안법이에요. 그 후 박정희, 전두환 독재 정권 시대에도 그리고 역대 정권의 위기가 있을 때마다 이 국가보안법이 악용되었어요. 그 충격적인 적용과 피해 사례는 잠시 후에 살펴보기로 하고 일단 넘어가겠습니다. 자, 이렇게 태생부터 잘못된 국가보안법, 그 내용은 어떨까요? 국가보안법은 1948년 11월 9일 국회에 제출되고 한 달도 안 된 12월 1일 공표되고 시행되었습니다. 법을 만드는 가장 빠른 방법은 여러분 뭘까요? 바로 원래 있던 법 단어만 살짝 바꾸는 겁니다. 그때 가져온 법이 일제강점기에 우리 독립운동가들 잡아들였던 치안유지법입니다. 해방된 지 3년밖에 안 되었는데 독립운동가들 잡아들이던 법을 베껴서 만든다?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세요? 당연히 거부감 들지 않으세요? 지금도 이렇게 거북한데 이 법을 만들 당시 국회의원들도 많이 반대를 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일종의 변명을 하죠. 이와 같은 법률은 영구히 시행될 것이 아니고 다만 잠정적인 비상시의 탄환으로 알아야 할 것이다. 한시적이고 비상적으로 시행한다고 말이죠. 자, 여기까지 정리를 하면 국가보안법의 성격은 첫째, 해방 직후 이승만 정권이 정치적 반대자들을 탄압할 목적으로 제정했다. 둘째, 비상시기이니 한시적으로만 사용할 임시조치법이었다는 것입니다. 아시겠죠? 이승만 대통령 때는 진보당 사건이 있었죠. 그때 대표가 조봉암이라는 사람이었어요. 평화통일을 주장했다는 이유로 1959년도에 사형 언도를 받아 형장의 이슬로 사라졌습니다. 하지만 무려 50여 년이 지나 지난 2011년 재심에서 무죄를 선고받습니다. 그리고 박정희 정부 때는 정말 많은데요. 대표적으로는 국가 전복의 지향을 가지고 단체를 구성해서 그 국가 전복의 음모를 실행했다는 인혁당 사건. 이 사건이 매우 유명한데 그 이유는 사형을 선고한 그 다음 날 바로 사형을 집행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인혁당 사건은 국가가 법을 이용해 무고한 국민들을 살해한 사법살인이자 박정희 정권 시기에 일어난 대표적인 인권 탄압의 사례로 알려져 있습니다. 전두환 군사정권에서는 다들 아시는 분 김대중 전 대통령이 내란 음모로 사형까지 구형받습니다. 그 후 역시 20년이 지난 2004년 재심에서 무죄를 선고받죠. 최근 사건으로는 박근혜 정부가 스스로 가장 잘했다고 이야기하는 사건, 심각한 인권침해 사건, 그리고 아직까지 실형을 살고 있는 이석기 의원 내란 음모 사건입니다. 국정원이 선거 개입 댓글 공작을 해서 국민들의 분노가 커졌죠. 정권이 위기에 봉착했는데 그때 국회의원이 북과 연계하여 내란을 모의했다고 사건을 조작해서 터뜨렸어요. 정권에 대한 분노의 여론을 덮어버립니다. 내란 음모죄는 결국 무죄로 판결났죠. 하지만 내란 선동죄와 국가보안법 위반으로 이석기 의원은 여전히 8년째 복역 중입니다. 여러분, 이제부터는 정말 황당한 사례 몇 가지를 말해볼게요. 얼마 전에 그런 일이 있었어요. 김일성 잘생겼다 라고 말했다가 처벌을 받았고 재심을 청구해서 작년에 무려 41년 만에 무죄를 받았어요. 작년에 그분 연세가 95이었습니다. 진짜 황당하지 않아요? 그 외에도 막걸리를 마시면서 술김에 대통령 욕을 했다고 잡아가고, 세금 때문에 못 살겠다 해도 잡아가고, 자기 집이 철거당해서 화가 나서 이 김일성보다 더한 놈들이라고 하니까 잡아가기도 했어요. 그래서 나중에는 막걸리 보안법이라고 불리기도 했습니다. 다음은 무림파천항 사건이 있어요. 이게 무협지인데요. 내용 중에서 공산주의 이론이 들어가 있다는 이유로 국가보안법으로 고발되고 작가가 감옥에 가요. 심지어는 2000년도까지도 군대 반입이 금지되었던 유일한 무협지였습니다. 그리고 2011년에 사진관을 운영하던 박정근 씨는 우연히 알게 된 북한 트위터 계정의 글을 리트윗했다고 구속까지 되었는데요. 결국 2014년에 무죄를 받았습니다. CNN은 이 사건을 두고서 남한의 농담은 감옥으로 이어질 수 있다고 보도하기도 했습니다. 또 최근 판결 중에는요, 안소희 파주시 의원 사건이 있어요. 이 의원과 많은 사람들이 모여 노래를 불렀는데 안소희 의원만 국가보안법으로 처벌받은 사건이에요. 노래 내용이 북한을 찬양했다는 이유인데 작곡가가 법정에서 북한 찬양의 목적이 없었다고 밝혔는데도 유일하게 그 한 명의 의원만 처벌받은 거예요. 그것 때문에 시의원직을 박탈당합니다. 그리고 조작을 너무 대놓고 한 사건이 있었죠. 서울시 공무원 간첩 사건. 유우성 씨를 국가보안법으로 걸기 위해 중국의 문서까지도 조작한 사건이에요. 그런데 결국 이 사건 무죄로 판결났죠. 오히려 국정원 직원이 고발당했습니다. 여러분, 이것이 먼 옛날 이야기가 아니에요. 다 얼마 되지 않은 일들이에요. 자, 그럼 지금 상황에서 국가보안법이 존재해서 가장 문제가 되는 점이 뭘까요? 아무것도 못하게 하는 겁니다. 우리가 자유롭게 생각하고 표현하는 자유, 이 가장 기본적인 인권을 억압한다는 거예요. 지금 LH 투기 때문에 엄청 문제가 되고 있죠. 그 사건 보면서 사람들이 인터넷에 댓글을 달아요. 토지 모두가 소유해야 한다. 공적 소유하자. 이런 댓글을 다는데 이 댓글에 누군가가 다시 댓글을 달아요. 너 북한 추종하는 거 아니야? 북한과 비슷한 주장하는데 공산주의 아니야? 이런 댓글들이 달리는 거예요. 국가보안법이 존재하는 한 모든 생각과 주장들을 북한을 이롭게 하는가, 북한과 비슷한 주장을 하는가로 판단하게 됩니다. 그리고 형사처벌까지 가능한 것이죠. 국가보안법이 살아있다면 우리 사회를 위해 발전적인 의제를 제시하거나 정치인들의 주장과 정책을 건전한 토론을 통해 검증하거나 또 다양한 이론을 자유롭게 탐구하거나 지금까지와는 다른 새로운 사회를 상상하는 것들이 완전히 자유롭게 가능할까요? 국가보안법은 그 당사자가 사형당하고 징역을 살고 인권유린당하는 것뿐만 아니라 주변 가족들 그리고 친구들까지 고통을 받게 해요.
그래서 사람들은 스스로 검열을 하게 됩니다. 내가 하는 말이 문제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해도 되나? 이런 말 해도 되나? 이렇게 자기 검열을 끊임없이 무의식적으로 하고 살아가게 됩니다. 그리고 어떤 사람들은 이야기합니다. 거의 사라진 법 아니냐고요. 그런데 여러분, 처음에 제가 했던 말 기억하시죠? 최근 문재인 대통령도 국가보안법으로 고발당했다고요. 오히려 국가보안법은 최근에 더욱 우리 일상을 파고들고 있습니다. 다들 SNS 많이 하시죠? SNS 등을 통해서 일반 시민의 의견 표출과 의사소통이 더 활발해질수록 온라인에서의 검열도 강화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문재인 대통령 시기인 2018년부터 2019년 2년간 국가보안법 위반으로 수사받은 사람이 583명이나 됩니다. 그렇죠. 2018년에 남북 정상회담으로 한창 북한에 대한 호기심이 높아진 때에도 국가보안법은 우리 국민들을 감시하고 있었습니다. 이렇게 시대의 흐름을 거스르는 법 꼭 존재해야 하는 걸까요? 물론 국가보안법을 없앨 수 있었던 기회가 있었습니다. 첫 번째 기회는 1953년 전쟁 후 우리나라 법률을 재정비할 때 국가보안법 폐지안이 발의됩니다. 하지만 안타깝게도 국회의원 총 102명 중 92명이 기권한 채로 표결해서 폐지에 실패합니다. 국민 정서라는 모호한 이유로 상징적 가치의 면에서 명목상 남겨두자는 것이 당시 폐지안 부결의 이유였습니다. 아무튼 이때의 안일한 결정으로 국가보안법은 이후 70년 동안이나 살아남아 엄청난 위력을 발휘하게 됩니다. 국가보안법 폐지의 결정적 시기가 1953년에만 있었던 것은 아닙니다. 노무현 정부 시기였던 2004년에 약 51년 만에 국가보안법을 폐지할 절호의 기회가 다시 찾아옵니다. 그리고 법률가 출신이었던 노무현 대통령도 진작 박물관으로 사라졌어야 할 법이라고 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변화를 바랐지만 결국 이때에도 국가보안법은 살아남았습니다. 지금까지 국가보안법에 대해서 간략히 알아보았습니다. 다시 생각해도 1953년, 2004년 폐지 시기를 놓친 것이 너무 안타깝습니다. 왜냐하면 그 70년이라는 긴 시간 동안 너무 많은 사람들이 고통받았고 그 고통은 현재 진행형이기 때문이에요. 우리가 말하고 표현할 자유, 그리고 생각할 자유와 같은 가장 기본적인 권리들을 침해하고 있어서 누구라도 언제든 이 법으로 처벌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당사자뿐만 아니라 가족들까지 평생 고통을 안고 살게 되거든요. 국가보안법으로 인한 피해는 아마 우리 국민 전체가 받았다고 봐도 무방할 것입니다. 자, 국가보안법이 제정된 지 73년이 되어가고 마지막 폐지를 논의했던 2004년 이후 16년이 지난 상황입니다. 전 세계가 인터넷을 통해 실시간으로 소통하고 표현하고 또 자유롭게 생각을 교류하는 이 시대에 완전히 뒤떨어진 이 낡은 법, 이제 사라져야 하지 않을까요? 배제와 혐오, 그리고 차별을 넘어서 우리의 자유와 민주에 대한 상상력이 갇히지 않는 사회, 기본적인 인권을 진정으로 실현하고 한반도 평화공존의 새로운 시대를 열어낼 선택은 여러분에게 달려 있습니다. 여러분, 어떤 선택을 하시겠어요?